국민의힘에 묻습니다. 화천대유는 누구 것입니까? 스물네 살 첫 직장에 입사한 곽상도 의원 아들에게 오십억 원 퇴직금을 안겨준 화천대유, 과연 누구 것입니까? 박근혜 정부 청와대 민정수석인 아버지의 권유로 입사해서 육 년간 근무하고 퇴사 전에 급여의 십삼만 오백 퍼센트에 달하는 거액을 받았습니다. 어, 법정 퇴직금의 약 이백이십 배에 달하는 거액인 것입니다. 어, 현재 화천대유 감사보고서에 따르면 퇴직금으로 육 년간 약 이억 오천구백만 원이 지급됐고 이천이십 년도 회사 전체 퇴직금의 충당 부채로 잡아둔 돈도 십삼억 구천사백만 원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재벌들, 현대자동차의 어, 임원이었던 분들의 퇴직금이 간신히 이 오십억보다 많고 나머지 전체 재벌 회사에 다니던 모든 분들도 퇴직금이 그보다 작다고 합니다. 아빠 찬스, 로또 퇴직금 아니고서 도저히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아빠가 곽상도가 아니라서 미안하다라고 사과를 해야 될 판입니다. 곽상도 의원 아들이 몸 상하며 일한 정당한 대가라고 해명했는데요. 정말 국민의 염장을 뒤집어 놓고 있습니다. 엄마 찬스도 실력이라던 정유라와 어찌 그리 똑같은지 기시감이 듭니다. 곽병채 씨의 해명문에 특별히 의심스러운 정황이 자백에 가까운 정황이 있습니다. 사업지 내에서 문화재를 발견했고 멸종위기종 발견해서 조속히 대처했다라고 하는 자신의 업무 성과를 주장한 것입니다. 대학을 갓 졸업한 스물다섯 살짜리 첫 입사자가 과연 무엇을 어떻게 대처했는지 궁금합니다. 곽상도 의원에게 묻습니다. 이천십육 년 국회의원 당선 후 줄곧 국회 교육문화위원으로 활동을 하셨는데 정말로 문화재청과 관련해서 아무것도 안 하셨습니까? 문화재청의 자료 요구 압박은 하신 적 없습니까? 퇴직금에 옷을 입은 대가성 뇌물 정황이 강력히 의심되는 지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국정감사에서 곽상도 의원이 아들이 담당했다는 문화재 문제 대응을 위해서 문화재청 등 소관기관의 부당한 압력 행사를 하지 않았는지, 청탁을 하지 않았는지 등을 철저히 확인하겠습니다. 검찰에 촉구합니다. 즉각 곽상도 의원의 직권남용, 부정청탁, 제삼자 뇌물 혐의에 대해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국민의힘에 촉구합니다. 국민의힘이 제출한 대장동 특검 국정조사 요구서에 곽상도 의원 제삼자 뇌물 의혹을 포함하시기 바랍니다. 검찰은 딸이 대학에서 장학금 육백만 원을 받았다고 조국 장관을 뇌물죄로 기소한 바 있습니다. 이제 아들이 화천대유에서 퇴직금 오십억 원을 받은 곽상도 의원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할지 두고 보겠습니다.
국민들이 요구하고 있습니다. 정부에 촉구합니다. 공수처와 검찰, 경찰, 금감원과 국세청이 합동수사본부를 구성해서 정치와 사법, 토건자본 자본 기득권의 흑막을 들추고 철저히 조사해야 합니다. 특권 공동체의 반칙과 불법을 반드시 뿌리 뽑아야 합니다. 윤석열 씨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윤석열 씨는 그동안 현 정부가 사정 기능이 돌아, 돌아가는 것을 보면은 다른 진영에 대해서는 없는 것도 만들어가면서 하는데 자기 진영일 때는 저절로 스톱한다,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똑같이 윤석열 씨한테 물어봅니다. 곽상도 의원 아들 문제를 포함해서 대장동 화천대유 사건에 대해서 왜 다른 진영에 대해서는 그렇게 공격하시면서 자당 국민의힘 의원 관련되어서는 그렇게 사정 관련된 발언을 스톱하십니까? 곽, 곽상도 의원 아들 건 비롯한 화천대유에 대한 윤석열 씨의 입장을 조속히 발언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